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가로수 그늘 아래 전주 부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 연주 한번 띄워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되죠. 네, 저도 원래 이게 쓰던 스타일이 아니라. 네. 자, 첫 부분에 첫 마디 보시면은 5번 줄 한번 빠, 이게 5번 줄 멜로디가 되는 거예요. 빠 대신 좀 약간 BPM이 빠릅니다. 빰 하고 그 다음에 4번 줄 빰 하면서 E 마이너가 나오는데 이때 E 마이너 잡으시고 6번과 3번 줄 동시에, 그리고 4번 줄로, 아니, 엄지손가락으로 4번 줄, 다시 또 3번 줄, 3번 줄 E 플랫, 그리고 E 플랫에서 2번 줄 개방현까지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박자가 따다가 되죠. 따다. 그 다음에 약식 F 코드 잡으시고 4번 줄과 2번 줄 동시에 이렇게 4번 줄 3플랫, 2번 줄, 3번 줄 2플랫, 2번 줄 1플랫 누르시고 그대로 코드 톤에서 4번, 2번 줄 동시에 치시고 그리고 3번 줄 2번 하고 이때 멜로디가 3번 줄 2, 자, 4번 줄 E 플랫이 나와요. 그러니까 약간 한번 바꿔주면 돼요. 눌러주고 다시 C 바꿔주시고 5번 줄과 3번 줄, 그다음에 4번 줄, 다시 또 3번 줄, 여기서 3번 줄 E 플랫을 추가하고 2번 줄 개방현, 다시 또 F 약식 코드 4번과 2번 동시에 3번 2번, 그 다음에 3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C 잡으시고 5번 1번, 그리고 2번 줄 2번, 3번 줄 1번, D on F sharp 잡으시는데 이때 2번 줄 개방현 놓고 6번과 2번, 그 다음에 3번 줄 2번, 그리고 D on F sharp, F sharp 원래 코드인 2번 줄 3플랫 추가, 그 다음에 G 잡으시고 6번과 3번, 4번, 3번, 2번. 여기까지 천천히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한 번 더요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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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바바바바 바, 바. 자, 그러면 다섯 마디째부터는 똑같아요. 앞에 부분하고 빠, 빰, 빰 하고 E 마이너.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 다르죠. 멜로디가 3번 줄 E 플랫 하고 2번 다시 3번 줄 개방현. 그럼 A7인데 뭐 A7 코드 톤은 안 나오고 4번 줄 3플랫 눌러주시고 5번과 동시에 5번과 4번 동시에, 그 다음에 4번 줄 E 플랫 개방현, 5번 줄 4플랫, 그 다음에 D 마이너 코드 잡으시고 4, 3, 2, 3. 그 다음 D on F sharp 잡으시고 6번과 2번 줄 하고 2번 줄을 1플랫 2번, 그리고 다시 또 4번 줄을 2플랫, C on E인데 여기서 그냥 C로 썼습니다. 5번과 3번, 4번 엄지로 3번, 다시 또 딴단단 따다다 이렇게 되죠. 딴 따다다 이대로 C 코드 톤에서 3번 줄 1번, 2번, 3번 줄 리듬은 그 다음에 D 마이너 4번, 3번, 그 다음에 2번 줄 개방현 1플랫, 그 다음에 G 6번 줄 3플랫, 2번 줄 3플랫 누르고 6, 4, 3, 2. 자, 연결해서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마지막 뒷부분 리타르도 식으로 좀 느려지죠. 라일라 노래 나오겠죠. 자, 다시 한번 천천히 때려볼게요. 자, 이렇게 되면 전주부 그 연주가 끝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